작가 뒤라스는 자신의 작품을 원작으로 한 영화가 개봉했을 때 이 영화를 몹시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영화가 상업성만 추구한 나머지 선정적인 장면에 치중하느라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쳐버렸기 때문이라는 건데, 여기서 작가가 말하는 중요한 것들이란 결국 기억의 조각들을 모아가는 과정을 통해 문학적으로 재탄생하는 한 소녀의 모습인데, 영화는 그러니까 그 소녀가 작가로 재탄생하는 그 모습을 철저하게 외면한 채 그저 잘생긴 중국인 청년과 백인 소녀의 에로티시즘으로 격하시켰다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도 작가가 그렇게 말한 이유를 알 수 있겠죠. 자, 피터캣 북클럽 132번째 작품은 프랑스 작가 마르그리트 뒤라스의 연인입니다. 1930년대 당시 프랑스 식민지였던 베트남을 배경으로 15살 백인 소녀가 27살 중국인 청년과 격정적인 사랑에 빠진다는 내용인데요. 소재도 파격적이지만 무엇보다 어린 소녀의 성적 욕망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는 점에서 당시 프랑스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론 이 책이 발표된 직후 바로 공쿠르상을 수상했다는 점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파격적인 소재를 다루고 있지만 그것이 단지 파격에 그치지 않고 어떤 특별한 문학적 성취를 이뤄냈다는 뜻일 텐데, 아마도 그것은 그 파격적인 이야기 속에 진짜 진실이 숨겨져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론 그 이야기를 풀어내는 작가만의 방식이 매우 특별했다는 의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파격적인 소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파격적인 소재 안에 뭔가 다른 진짜 진실이 담겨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풀어내는 작가만의 방식이 아주 특별했다. 그런 이유로 이 소설이 출판되자마자 바로 공쿠르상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먼저 작가만의 특별한 서술 방식과 함께 줄거리를 살펴보고, 그리고 이 이야기 속에 감춰진 진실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인은 노년에 이른 작가가 자신의 젊은 시절을 회상하는 형식으로 쓰여진 소설인데요. 젊은 시절에 대한 작가의 회상은 단 하나의 기억에서 출발합니다. 바로 메콩강을 건너는 나룻배 위에서 남성용 중절모를 쓴 채 강물을 바라보는 15살 소녀의 이미지인데요. 작가는 단 하나의 기억이 인생 전체를 관통한다 라고 말하기도 했는데, 그것처럼 이 중절모를 쓴 소녀의 이미지는 작가의 남은 인생 전체를 결정지었던 장면이기도 한 것이죠. 단 하나의 기억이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데 바로 나룻배 위에서의 그 순간이 자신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순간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마도 작가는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왜 나의 젊은 시절의 기억은 언제나 메콩강을 건너는 나룻배 위에서 시작되는 걸까? 그때 내가 처한 상황이 어땠기에, 그리고 그날 벌어진 일이 내게 어떤 의미가 있었기에 나는 왜 언제나 그 장소로 돌아가게 되는 걸까? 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소설은 결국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되는 거겠죠. 하지만 이미 50년도 넘게 지난 일이라 기억을 떠올리는 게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나룻배 위에서의 장면을 중심으로 다른 기억들이 따라오기는 했지만 그것은 결국 파편적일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제 생각에 작가는 그 파편적인 기억을 모아서 한꺼번에 독자에게 내놓는 것보다는 그 분리되고 해체된 기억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가는 과정 자체를 독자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더 의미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소설이 시공간을 넘어서 형성된 몇몇 기억들이 두서없이 나열되는 듯한 형식으로 쓰여진 것은 작가가 그 기억의 조각들을 천천히 복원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독자들은 그 복원 작업을 지켜보는 거겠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작가는 또 다른 가능성을 발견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복원의 기능이라는 것인데, 마르셀 프루스트의 소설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에는 알베르틴이라는 소녀가 주인공 마르셀에게 이 성당은 복원되었어요 라고 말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 말이 중요한 이유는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는 작품 전체가 주인공의 기억을 복원하는 과정을 그린 소설이기 때문인데, 결국 알베르틴의 이 말, 이 성당은 복원되었어요 라는 이 말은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는 소설 전체가 복원된 기억임을 상징하는 거죠. 자, 우리가 어느 무너진 성당을 복원한다고 생각해 보시죠. 그 성당이 있던 잔해 속에는 과거의 그 성당의 일부였고 지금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재료들도 있을 것이고 또 이미 사라지거나 부서져서 쓸 수 없는 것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성당을 복원하려고 한다면 아직 쓸모있는 재료들을 최대한 재활용하되 불가능한 것들은 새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인데, 결국 이것처럼 복원된 기억이란 지금까지 생생하게 남아있는 기억과 지금은 잘 기억나지 않지만 현재 작가가 자신의 과거를 끊임없이 회상하면서 기억의 빈 공간을 가능한 합리적으로 채워넣는 그런 결과물이 되는 것이죠. 자, 바로 이것이 작가 스스로 소설 연인은 사실이 아니라 기억의 형식이다 사실보다 더 진실한 이야기다 라고 말한 이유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복원된 기억에는 과거의 사실과 함께 현재 작가의 생각이나 의지도 반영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 왜냐하면 복원의 주체는 어디까지나 현재의 자신이니까 현재의 자신의 가치관이나 의지가 투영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기억과 현재 작가의 생각이 만나서 합쳐지고 정리되는 과정을 통해서 작가의 삶 전체가 현재를 기준으로 재구성되는 효과를 얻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바로 그 사건이 일어난 당시에는 알지 못했지만 많은 시간이 지나고 되돌아보니까 아, 바로 그 순간이 자신의 운명이 결정된 순간이었고, 그리고 그 사건을 중심으로 자신의 인생을 재구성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결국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과거를 복원하고 재구성했다. 결국 과거에 일어났던 일 또한 현재의 관점에서 재해석되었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전제로 줄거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인공의 어머니는 남편의 발령 때문에 베트남으로 이주했지만 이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남편이 풍토병으로 사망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머니는 프랑스로 돌아가지 않고 세 아이와 함께 베트남에 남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소설에는 자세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제 생각에 아마도 그 이유는 베트남에서 그들 가족은 과거에 어떤 캄보디아의 왕이 살았던 왕궁을 개조한 대저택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마도 프랑스로 돌아가서 다시 가난하게 살기보다는 이곳에서 하인들을 부리며 여유 있게 살면서 운만 좋으면 큰 돈도 벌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어머니가 의욕에 비해서 실천 능력이 좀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가족들의 상황은 점점 나빠지기만 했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어머니는 큰아들에게 지나치게 큰 기대를 했던 것 같은데, 하지만 큰아들은 도박과 폭력과 방탕한 생활에 빠지면서 집안의 폭군으로 자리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인공 입장에서는 정신적으로 몰락해가는 어머니를 긴장 속에서 지켜봐야 하는 상황과 그리고 큰오빠의 폭력에 대항해야 하는 상황이 함께 펼쳐졌을 것이고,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착하지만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하는 작은 오빠의 수동적인 태도에 안타까운 감정을 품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흔들리는 어머니와 폭력적인 큰오빠, 그리고 수동적인 작은 오빠 사이에서 자기만의 제3의 길을 찾아야 했던 것이죠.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본문에 이런 대화가 나오죠. 어머니가 주인공한테 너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수학교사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주인공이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하죠. 자신은 작가가 되겠다. 이렇게 대답하는데 아마도 이것은 왠지 그 불안한 가족의 틀에서 탈출하겠다는 주인공의 선언으로 읽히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에서 탈출해서 자신만의 삶을 살고 싶다는 욕망을 이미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영화에서 볼 수 있었던 주인공이 걸치고 있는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화려한 하이힐이나 남성용 중절모 같은 것들, 바로 이런 것들이 주인공에게 내면화된 그런 욕망들을 상징하는 것이겠죠. 자, 그렇게 소녀가 메콩강을 건너는 나룻배 위에 서 있을 때 검은색 고급 승용차에 타고 있던 부유한 중국인 청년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주인공은 그 청년을 보는 순간 그 청년에 관한 모든 진실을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이 청년은 몹시 부유하지만 매우 겁이 많고 소심한 성격이기 때문에 결코 주인공 자신의 인생의 탈출구가 되어줄 수는 없을 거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나를 사랑하겠지만 하지만 이 청년이 나를 구해줄 수는 없다라는 걸 만나는 순간 깨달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청년은 주위의 반대를 이겨내고 자신과 결혼할 수 있을 만한 그렇게 용기 있는 인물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미묘한 분위기가 흐르는데, 하지만 주인공에게는 그런 것은, 그러니까 청년이 소심하고 비겁해 보이는 그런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주인공에게는 우선 자신을 구속하고 있는 가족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고, 또 현재 자신이 느끼고 있는 욕망을 능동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대상이 필요했고, 그리고 주인공 입장에서도 이 청년이 꼭 자기 인생의 탈출구여야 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소심한 중국인 청년을 통해서 가족으로부터 일단 탈출할 수 있다는 것과 또 그를 통해서 자신의 힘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현재 자신의 내면을 지배하고 있는 알 수 없는 욕망을 충족시킬 수 있다라는 것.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얘기지만 그 욕망은 성적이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한 그런 종류의 욕망인 거죠. 자, 이때 주인공이 느낀 욕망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그것은 구체적으로 딱 성적인 욕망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것은 아마도 주인공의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어떤 것, 이라고 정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탈출에 대한 욕망일 수도 있을 거고 또 성적인 욕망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종류의 욕망일 수도 있겠죠. 그때 청년을 만난 순간 주인공이 느꼈던 욕망은 아마도 그런 모든 욕망들이 다 합쳐진 형태일 가능성이 가장 높은데, 결국 주인공이 중국인 청년과 성적인 관계에 집착하는 것은 또한 그 관계를 통해서 주인공에게 내재되어 있던 모든 갈증이 한꺼번에 표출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처럼 두 사람이 만나는 1년 반 동안 주인공은 자신의 육체적 욕망에 전적으로 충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 묘사가 너무 디테일하죠. 주인공이 남자에게 자신을 사랑하지 말고 그냥 다른 여자들에게 하듯이 해달라거나, 또 자신은 돈뿐만 아니라 그 남자와의 관계도 몹시 원하고 있다고 말한다거나, 또 그 남자와 함께 있기 위해서 학교에도 가지 않고 밤에 기숙사에도 돌아가지 않고 하는 그런 식으로 주인공의 욕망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묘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세한 묘사 때문에 불편해하는 독자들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것 또한 당시 주인공의 갈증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드러내는 장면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지 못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시각을 조금 바꿔서 주인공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은 당연히 거부감을 드러냈겠죠. 먼저 주인공의 엄마는 자신의 딸이 중국인 청년과 사귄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너는 이곳에서는 다시는 결혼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 말의 의미는 너의 난잡한 행실이 알려졌으니까 너는 이제 정상적인 여성의 삶을 살 수 없게 되었다 라는 의미일 거고, 그리고 역시 그 사실이 알려졌을 때 주인공이 머물고 있던 기숙사에서는 다른 여학생들에게 주인공과는 대화를 나누지도 말라는 그런 지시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주인공이 또한 다시는 백인 여성 사회에서 결코 받아들여질 수 없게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이겠죠. 그런데 주인공은 이런 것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에게는 오히려 이런 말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착하고 수동적이기만 했던 작은 오빠가 수동적으로 당해야만 했던 그런 폭력이나, 또 자신을 몹시 사랑하면서도 끝내 아버지의 의견을 거부하지 못했던 중국인 청년이나, 그리고 당시 베트남에는 남편을 따라서 이곳에 온 프랑스 여성들이 많았는데 그들은 언젠가 프랑스로 돌아갈 날만을 기다리며 하루 종일 자신을 꾸미기에만 몰두하다가 결국은 누군가는 미쳐버리고 또 누군가는 자살하게 되었다는 그런 얘기들이 더 눈에 들어왔다는 거죠.
결국 주인공은 자신에 대한 평판이 망가졌다라는 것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자기 주변에 있는 수동적이고 소극적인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무너져 가는지를 더 유심히 지켜봤던 것 같습니다. 결국 주인공에게는 스스로의 욕망을 실현시키지 못하고 타인의 욕망에 구속되어 살아야 했던 사람들의 모습이 더 크게 다가왔고, 그것이야말로 자신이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삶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선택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나에 대한 평판이 안 좋아지더라도 나는 수동적인 삶이 아니라 적극적이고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삶을 살겠다라는 그런 선택이 그 순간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변의 비웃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망에 솔직해지기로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알지 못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서 그 순간을 되돌아보니까 이 선택에는 또 다른 의미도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에로스란 단지 성적인 욕망의 충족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이 에로스에 대한 플라톤의 정의가 있는데, 에로스란 결핍을 채우기 위해 인간이 하는 행동 전체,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주인공이 성적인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그것에 탐닉했다라는 얘기는 주인공이 스스로가 느끼고 있는 그런 자신의 결핍을 채우기 위한 어떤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행동이 그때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최초 중국인 청년과 만났을 때 주인공의 에로스는 성적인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형태로 나타났지만, 사실 그것은 성적인 욕망과 함께 주인공이 당시 품고 있던 다른 모든 욕망이 함께 발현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그 후에 그것은 점차 다른 형태로 바뀌어 갔다는 것이고, 아마도 그 바뀐 형태는 작가가 되고 싶다는 그런 예술가적 욕망으로 변화해 갔다라는 의미이겠죠. 결국 작가에게 있어 중국인 청년과 처음 만났던 순간은 사랑이 시작된 순간이기도 하지만 주인공에게는 소설가로서의 삶이 시작된 순간이 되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작가의 인생에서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결국 이 소설은 뒤라스가 소설가로서의 삶을 시작한 최초의 순간을 그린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작가 뒤라스는 자신의 작품을 원작으로 한 영화가 개봉했을 때 이 영화를 몹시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영화가 상업성만 추구한 나머지 선정적인 장면에 치중하느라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쳐버렸기 때문이라는 건데, 여기서 작가가 말하는 중요한 것들이란 결국 기억의 조각들을 모아가는 과정을 통해 문학적으로 재탄생하는 한 소녀의 모습인데, 영화는 그러니까 그 소녀가 작가로 재탄생하는 그 모습을 철저하게 외면한 채 그저 잘생긴 중국인 청년과 백인 소녀의 에로티시즘으로 격하시켰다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도 작가가 그렇게 말한 이유를 알 수 있겠죠. 오늘 마르그리트 뒤라스의 소설 연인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